자, 이제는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제가 주목 이 기업을 하면서 가끔 이렇게 확 꽂히는 기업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사실 이 기업에 약간 꽂혔는데, 근데 제가 꽂혀가지고 저 약간 성공한 적은 <laughs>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 그냥 이게 보고서 보고 내용들 이제 학습하고 하면서 이제 제가 어, 이런 기업 괜찮은데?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기업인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서 의견들 좀 주세요. 왜냐하면 저희, 제가 또 혼자 이렇게 하다가 쏠깃해가지고 이거 산 다음에 어, 얼마 전에 제가 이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고 있는 기업처럼도 이거 샀다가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들어보시고 기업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그냥 주시면서 우리 같이 이 기업 사도 될지 이상한 건지 이 월가 의견 믿어도 되는지 한번 우리 이야기를 좀 나눠주세요. 자, 모빌아이 글로벌입니다. 자율주행 관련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이제 간밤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도이치뱅크의 엠마누엘 로스너 애널리스트가 모빌아이 앞으로 성장 과속화될 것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이제 coverage를 시작한 건데요. 시작, 분석을 시작한 건데 투자 의견 그냥 바로 매수 때려줬고요. 목표 주가 사십팔 달러 제시했습니다. 오늘 종가 삼십삼 점 오 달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삼 퍼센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삼, 사, 십이 맞죠? 어. 자, 그러면 우리 모빌아이 어떤 기업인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스라엘의 한 교수가 이제 설립한 자율주행차 관련 벤처기업입니다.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느냐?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ADAS. 우리 요즘 뭐, 뭐 반자율주행차 많이들 갖고 있잖아요. 지원 시스템. 그래서 요건 아마 다들 아실 거고, 거기에 이제 이보다 더 진화된 자율주행 시스템, 요 두 개가 이 기업의 핵심 두 가지 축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들어가는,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위한 뭐 지-, 운전자 지원을 위한 그런 반도체 칩, system on chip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센서 소프트웨어를 다 포함된. 그랬는데 이천십칠 년 삼월에 인텔이 백오십삼억, 삼억 달러에 인수를 하면서 요때 한번 또 이슈가 됐었고요. 작년 시월에 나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했습니다. 작년 아이피오 다 안 할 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자금 조달을 통해서 뭐 인텔이든 뭐 모빌아이든 뭐 필요한 사업을 이제 확장하기 위한 뭐 서두름이었겠죠. 당시 이제 공모 가격이 이십일 달러였는데요. 이날 첫날 장중 거의 뭐 삼십 달러까지 치솟으면서 그냥 하루 만에 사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고, 현재도 삼십삼 달러니까 여전히 그 높은 가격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모빌아이의 경쟁력은 뭐냐? 일단 그 ADAS 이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업이 바로 모빌아이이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다 보니까 뭐 선점 효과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해당 시장에서 지금 칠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기술력은 어, 볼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세계 일억 오천만 대 이상 차량에 요 모빌아이의 요 제품, 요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 현재. 그리고 이 에이디에이에스의 플랫폼은 자체 아이큐라는 요 칩을 통해서 뭐 구동되고 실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보다 더 진화된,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에스와 이 자율주행차는 사실은 뭐 비슷한 거죠. 이, 이게 최종 버전이 자율주행이잖아요. 운전자 지원 계속 뭐 차선 이탈하면 삐삐 소리 내주고 앞차의 간격 봐주고, 그죠? 그게 에이디에이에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진화해서 거기에 이제 뭐 센서를 통해서 더 정확화되고, 거기에 이제 뭐 어떤 맵, 그죠? 그래서 이 지도를 통해서 이 도로 상황이라던가 이런 걸 다 이제 분석되고 하는 게 이제 결국은 최종 자율주행이 될 거니까 하나의 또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고 자율주행 칩 EyeQ 울트라 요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가장 차세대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것도 지난해 이제 선보인 바 있습니다. 주요 고객들은 지금 BMW, 닛산, 폭스바겐 등 대형 자동차 제조업체들을 어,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 도이치뱅크에서 뭐라고 했느냐? 자율주행 시장에서 입지를 정말 강화할 수 있는 잠재력이 매우 큰 기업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운전자 지원 부문, 아까 ADAS 여기에서 입지를 구축했어요. 칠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 그죠? 요 방식과 유사하게 자율주행차 시장에서도 점유율을 할 수, 확보할 수 있는 기술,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현재 여섯 개의 자동차 제조사가 모빌아이의 슈퍼비전, 이게 차세대 에이디에이에스거든요. 요 제품을 탑재를 하고 있어서 탄력적인 고객 응대도 이제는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렇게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모빌아이의 제품을 탑재한다는 건 뭐가 또 중요하냐? 이걸 통해서 그렇게 도로를 이제 운전하는 자동차들을 통해서 다양한 도로에 대한 데이터들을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데이터 확보하는 게 자율주행 업계에서는, 그 시장에서는 엄청난 경쟁력이기 때문에 지금 그냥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그런 데이터 확보도 늘어나면서 경쟁력을 계속 강화할 수 있는 뭐 이런 선순환이 되고 있는 것인데, 그런 측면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제는 비용 효율적인 턴키 솔루션을 채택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턴키라는 게 열쇠만 돌리면 이제 뭐 가동된다라고 해서 뭐 처음부터 끝까지 뭐 이렇게 맡기는 뭐 이런 방식이 될 텐데, 요 자도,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턴키 방식, 턴키 솔루션을 많이들 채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부분은 모빌아이에 있어서는 성장 가속화의 하나의 동력이 될 것이고, 지금은 그 시작점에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 되니까 앞으로 이 기업은 성장이 매우 빨라질 거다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예상 매출액이 약 십팔억 달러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한 사 년 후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육십억 달러로 세 배 이상 매출이 늘어날 것이고 삼, 이천삼십 년에는 이게 백팔십억 달러로 열 배 정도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당 순이익 역시 이천이십이 년 예상치가 약 영 점 칠이 달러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게 이 점 사 달러로 이천삼십 년에는 팔 달러까지 확대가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는 아까, 어, 슈퍼비전 앞서서 이야기했던 그 차세대 ADAS 요거에 대한 뭐 기타 판매 관리 비용이 좀 들어갈 것이고 뭐 요런 부분 때문에 초기 마진 압력은 좀 있을 것 같아서 작년 수준이거나 조금 미달할 수 있다. 올해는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앞으로 가면서 이제 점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다음에, 어, 얘들이 그 맵, 사실 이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맵이 매우 중요한데 얘들은 crowding sourcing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어떤 의미가 있나 봤는데 뭐 세계 어디에서나 이 자료들을 또 수집을 할 수 있어, 있고 뭐 자동화와 정교화가 가능한 이 맵 구동이 가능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어, 매우 우수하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이러한 기술들이 결국은 뭐 자동차 제조업체들에게 티어 원, 뭐 일 급, 뭐 일, 일 위의 그런 공급 업체가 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기술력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찬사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어, 앞서서 이제 이야기했던 주요 고객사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뭐 닛산도 있었고 BMW 있었고, 근데 여기에 포드, 포르쉐, 아우디 등 대형 고객을 추가로 확보할 가능성도 플러스 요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신규 상장 기업이라서, 어, 월규, 월가 의견이 많지는 않을 텐데요. 좀 내용을 봤더니 한 열여섯 명 정도가 이 모빌아이에 대한 투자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열두 명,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제 매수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고요. 평균 목표 주가도 한 사십삼 달러 정도로 이십팔 퍼센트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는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중립 의견도 한 네 명 정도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앞서 그 도이치뱅크 애널리스트도 그 얘기는 했어요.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어떤 valuation이나 이게 거의 뭐 거의 이제 꽉 찬 수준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팍 지금 그냥 지금 요 상태로만 보면은 그냥, 어, 그냥 그럭저럭인 거인데, 앞으로의 어떤 기술, 고객관계, 어떤 잠재력, 잠재적 기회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가치가 있고 앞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으로 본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봤을 땐 이런 중립 의견도 이제 좀 나올 수 있다라는 이제 평가, 평가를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뭐 이런 문구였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잠재적인 미래 비전을 우리가 평가하느냐, 그게 우리도 그 논리에 수긍하느냐라고 하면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지켜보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음, 얘들이 삼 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보다 매우 잘 나왔었습니다. 예상은 이피에스가 한 영 점 일이 정도 나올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한 영 점 일오 정도까지 이피에스가 좀 나왔었고, 이제 사 분기 실적 발표는 이십육 일인가 아마 발표가 되는 걸로 어, 제가 자료를 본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실적들 좀 확인을 하면서 실제로 어떤 애들이 가능성이 있나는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이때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사 분기 목표치를 예상보다 훨씬 더 높게 잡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현실화 되는지를 우리가 좀 증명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